네, 안녕하세요. 민턴로그입니다. 이번에 저희 민턴로그에서 자체 행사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정과 시간과 어떤 걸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위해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이 민턴로그 행사는 4월 13일 일요일 날 진행이 되고요. 민턴로그 행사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는 뭐냐? 민턴로그 자체 이 샵에서 판매하는 용품들, 일반 용품과 이월 용품들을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도록 세팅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름이 플리마켓이고요. 이 플리마켓 행사를 하면서 저렴한 티셔츠 같은 경우는 10,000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고, 또 신발 같은 경우 저희가 판매를 하다가 사이즈가 뭐 한두 개 남은 것들 있죠. 그런 부분들 저렴하게 판매가 될 거고, 제가 이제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이 용품들을 저희 샵에 있는 용품들을 가지고 가서 조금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물량은 최대한 많이 확보를 하려고 하는데 몇 분 정도 오실지 가늠이 안 되다 보니까 어느 정도 그래도 최대한 많이 챙겨 가려고 하고요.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는 자리를 만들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이거는 뭐 1년에 한 번 내지 두 번 정도는 앞으로 꾸준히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플리마켓에 오시는 분들은 뭐 현장에 뭐 신청을 하고 따로 오셔야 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편하게 오시면 되고, 장소는 경기도 안양의 경인교육대학교 체육관을 대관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편하게 오셔서 날씨도 이제 풀렸고 날씨도 좋으니까 주말에 나들이 오시듯이 나오셔가지고 용품도 보시고 구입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렴하게 최대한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인데요. 두 번째는 이 레드썬 시타회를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 최근에 레드썬 브랜드가 이 미즈노 배드민턴 브랜드에서 총판을 맡게 되면서 여러 가지 변화들이 생기고 있고, 라켓도 제가 이제 홍보를 하면서 레드썬 라켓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특히 매니아층도 많고 레드썬 라켓 자체를 선호하고 좋아하시는 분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라켓을 구입할 때 항상 모든 라켓이 마찬가지지만 내가 써보지 않고 구입한다는 게 사실상 금액대가 높다 보니까 부담스럽죠. 그래서 이 시타회를 레드썬에서 저희에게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저희가 레드썬 시타회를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레드썬 라켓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라켓을 그 체육관에 다 깔아두니까 체육관에서 운동하시면서 편안하게 시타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이 세 번째는 저희가 플리마켓을 진행을 하는데 행사장을 체육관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체육관에 배드민턴을 할 수 있는 코트가 6코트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오시는 분들 플리마켓만 보고 가셔도 되지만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있고 가까이서 오시는 분들도 있겠죠. 그래서 멀리서 오시는 분들도 오셔서 그냥 용품만 보고 가시는 것보다는 운동도 한 게임 하고 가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저희가 1부와 2부를 나눠 가지고 자체적으로 그냥 즉석에서 경기를 짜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 경기를 하는 거는 참가비가 있습니다. 참가비는 10,000원이고요. 10,000원 내시면 한 4게임에서 5게임 정도는 제가 충분히 잡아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저희가 이 운동 같은 경우는 1부와 2부로 나눴습니다. 1부는 오전 9시부터 12시까지 운동을 하고, 2부는 12시 반부터 3시 반까지 운동을 할 겁니다.
그래서 1부와 2부 지금 참가 신청을 받았는데 약 50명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고, 전체 마감 수는 100명인데 1부에 50명, 2부에 50명 이렇게 마감을 할 겁니다. 근데 현재 지금 2부가 조금 더 많은 상태고요. 아직은 지원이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참가 신청을 메일로 해주셔도 되고, 제가 이번 행사가 4월 13일로 잡았는데 4월 13일 날에 경기도 대회라고 해서 대회가 좀 겹쳤더라고요, 여기 근처에. 그래서 뭐 제가 생각한 것보다는 참가하시는 분들 이제 인원이 조금 저조해서, 그래서 고민을 한 게 현장 지원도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자가 멀다 보니까 이 영상을 올릴 때쯤은 좀 가까울 텐데 스케줄이 어떻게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감이 안 됐으면 현장에 오셔가지고 플리마켓 구경하시다가 나도 운동을 하고 싶다 하면 현장에서 참가 신청 받도록 하겠습니다. 참가비 10,000원만 내시면 저희 운동에 바로 투입해가지고 비슷한 급수의 분들이랑 운동도 하고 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할 테니, 마감 전에 미리 준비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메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되고, 그렇지 않고 자리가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으면 현장에 오셔서 지원을 하겠다면 현장 지원도 가능합니다. 메일로 지원해 주실 분들은 제가 여기 메일이랑 포스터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터로 성별이랑 성함, 그리고 연령대, 내가 20대인지 40대인지, 그리고 급수, 초심인지 D조인지, 그 다음에 1부에 참석할 건지 2부에 참석할 건지 내용을 메일로 전달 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확정되셨습니다 하면 그때 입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도 참가해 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참가 상품 드릴 거고, 그리고 운동하시면서 제가 중간중간 경품도 뽑아가지고 뭐 가방 한 10개 정도, 그리고 라켓 2개 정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은 지금 참가 신청하신 분들이 50명 정도 되다 보니까 일단 참가 그 사은품은 다 받아가실 거고, 거기에 추가로 지금 가방 10개, 라켓 2개니까 5분의 1 확률로 상품 받는다, 이렇게 생각을 지금 현재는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원이 더 늘게 되면 제가 어떤 사은품 같은 경우는 더 준비를 할 거고요. 이렇게 이제 이번 행사를 진행을 하고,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소수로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은 인원으로 진행을 해보고 반응이나 어떤 피드백적인 부분을 반영해서 앞으로 꾸준히 이런 부분들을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정리를 하면 4월 13일 날 경기도 안양 경인교육대학교 체육관에서 민턴로그 행사를 진행합니다. 첫 번째 플리마켓, 저렴하게 용품을 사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할 거고요. 라켓, 신발, 의류, 가방 등등 다 준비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레드썬 시타회를 같이 진행할 거고, 레드썬에 있는 6가지의 라켓들을 저희가 거기 구비해두고 사용하고 현장에서 구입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참가하고 오시는 분들 위해서 운동도 할 수 있게 마련을 했으니 운동하실 분들은 참가비 10,000원 내고 오시는 김에 운동도 같이 재밌게 하고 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행사 진행하는 것도 제가 영상으로 찍어서 브이로그 형태로 영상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